경건의 삶 이번에 3명 수료하게 되는데 김정미 집사님, 권철수 권사님, 유호수 목사님 앞으로 나오시면 드리겠습니다. 수료증 제24-81호 이름 김정미, 이 사람은 본교회 제9기 경건의 삶 공부 기본과정을 다 마쳤으므로 이 증서를 수여합니다. 2024년 8월 4일 대한장로회 안산만나교회 김영길목사 수고했습니다. 수료증 이름 권천숙 이하 동문 수고했습니다. 수료증 이름 유호숙 이하 동문. 자, 자리 뒤로 돌아 수고하신 우리 강사님, 그리고 경건의 모양을 버리고 경건의 능력을 찾기로 결심하신 우리 세 분에게 박수 한번 쳐주세요. 박수. <clears throat>